안녕하십니까, 무모한 짬낚입니다. 오늘 출조지는 화순에 있는 지석천이고요. 여기 지나다니면서 포인트가 되게 이뻐서 한번 지금 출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쪽에 대한 정보는 좀 없고요. 뭐에 나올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옥수수랑 떡밥을 이용해서 낚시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. 근데 오늘 날씨가 좀 좋지가 않네요. 바람도 불고 비도 내릴 것 같고, 그래서 낚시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잔챙이 한번 잡아보자. 잔챙이 잡은 거 한 40cm 되는 걸 한번 잡아보게. 입질, 입질, 입질! 아씨, 처음으로 입질와서 좋아라 했는데 눈치 나옵니다. 살려주겠습니다. 그래서 손맛은 봤다. 오늘은 수초 옆에 붙이고 어리연 옆에 붙였어도 입질이 없네요. 밤새 누치 한 마리 나오고 뭐 반응이 없습니다. 오늘은 이만 여쯤에서 접어야 될 것 같고요. 포인트가 너무 아쉬워서 영상 한번 다시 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아직 낚시 안 끝났습니다. 오늘 낚시 정리하고 2주 연속 깡을 쳐가지고 너무 억울하더라고요. 그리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. 날씨가 조금 괜찮아져서 광주 외곽에 있는 서류지로 한번 와봤습니다. 지금 시각은 9시 반이고요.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한 마리 잡을 때까지는 한번 짬낚시 해볼 것 같습니다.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낚시 한번 해봅시다. 여기는 옥수수가 답입니다. 옥수수 좀 얻어왔습니다.
뭐 입질한다고.
이렇게 갖고 간다고 옆으로?
가잖아.
아, 나 옥수수는 이렇게 오구만. 이거 잔챙이는 블루길 아니야?
붕어잖아, 이 새끼야.
이 잔챙이는 블루길이 나 붕어를 안 쳐.
뭐 바늘 졸라 크네.
이거 감생이 4호. 나머지 두 개는 뱅어돔 6호.
뱅어도 6호가 좋아.
붕어 한 마리 올라와 줍니다. 한 6치나 7치 된 것 같습니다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붕어 잘 나와 주네요. 고만고만합니다. 6치 정도?
여보세요? 나는 깜빡깜빡 한 번씩 와, 왜? 어? 비가 좀만 더 소강상태 되면 후다닥 철수해야 되니 인사를 미리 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큰 것도 나온다고 하거든요. 큰 것도 나온다 하니 주중에 그 다음날 쉬는 날 있으면 와가지고 퇴근 후 와가지고 낚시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도 한번 조만간 그렇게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